자, 지금 접속해도 될까요? 지금 현재 결정은 28,000개 추가가 돼 있고요. 28,000개 일단 다 박을게요. 자, 네, 이제부터 픽업 시작합니다. 이거 음악이라도 틀어놓고 해야 되나? 직접 선택하세요. 무슨 음악 필요하신지. 데자부? 오케이. 자, 갑니다. 자, 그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차트! 차트는 깔끔하게 노란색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야. 아, 진짜 노래 바꿀까? 여기선 한번 띄워야 돼. 그거보단 냥. <laughs> 잠깐만. 아, 나 이거 좀 조진 것 같아 지금. 40트인데 벌써 이거밖에 안 된다는 게 좀 그래. 하. 야, 제발. 아, 나 좆됐다. 이거 어떡하냐. 아, 이거 4개 정도 아닌데 좆됐다. <laughs> 제발 한 번만 일단 나오자. 일단 한 번만 나오자. 와, 씨, 죽었다. 나 진짜 죽었다. 큰일났다. 아, 나 어떡하냐 이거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일단 하나. 제발 활이어라. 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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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. 아, 진짜 큰일 났다. 와. 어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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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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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일단 한 개. 종탄 한 개 일단. 아, 자, 종탄 한 개 일단. 한 개. 남은 11번으로 한 개만 더 띄우자. 한 개만이라도 더 띄우자. 한 개만이라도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아, 까비. 아, 따. 아, 안 되겠다. 나 안 되겠다. 저 죄송한데 저 무심컨 할게요. 무심컨. 아, 이거 내가 너무 자꾸 비니까 그래. 이거 무심컨 해야겠어. 누워서. 아, 씨. 이 진짜 안 나오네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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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돼. 아, 안 나왔네. 안 나올 수 있지 뭐. 아, 무심컨, 무심컨. 별 생각 없어. 어? 어라? 아, 안 떠도 상관없어. 어차피 본전이라며. 쓸모없어. 응. 오히려 뜨지 마. 뜨지 마. 뜨지 마. 그래, 뜨지 마. 아, 진짜 안 뜨냐, 개새. 뜨지 마. 그래, 뜨지 마. 응, 무심컨. 안 떠도 돼. 상관없어. 아니야, 아니야. 안 아쉬워, 안 아쉬워. 괜찮아. 응, 무심컨. 상관없어. 씨. 아, 뜨지 마라, 그래. 뜨지 마. 아, 진짜 안 뜨냐고! 아, 씨. 아, 제발 무심컨 해. 그만해. 무심컨 해. 무심컨 해. 아, 제발. 됐다, 됐다, 됐다. 아.
됐다. 된다! 된다! 아, 씨발 진짜. 아. 지금 고르세요. 여기까지 아니면 더 해봐요 한번. 해봐요 한번. 뭐 먹는다? 한 개만 더 띄우자. 한 개만 제발. 괜찮아. 아, 안 괜찮아. 아이씨, 본전이잖아. 아, 이러면 유튜브 각도 안 나온다고. 잉, 잉. 아, 짜증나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, 나 씨. 머리 씻게 받겠습니다. 네, 로그아웃 할게요. 자, 이제 저 차례죠? <laughs> 아, 뭐 내기 하실? 호두 두 번 뽑는데 몇 픽? 자, 앞으로 60트예요. 앞으로 60트 안에 나오면 끝. 첫 번째 숫자 돌아갑니다. 바라바라바라바람. 자, 첫 번째 숫자 꽝입니다. 자, 두 번째 숫자 돌아갑니다. <laughs> 여기서 근데 반짝, 아, 까비. 아, 여기서 이제 떠버리면 진짜 다 울 텐데 그냥. <laughs> 자, 세 번째 숫자 돌아갑니다. 아, 이거 좀 모르겠는데 진짜로? 아직까지 안 떠? 아, 슬슬 한번 떠줘야 되는데. 아씨. 네 번째 숫자 돌아갑니다. 여기서 근데 노란색이 반짝? 아씨. 내가 쫄리는데 이렇게 되면? 잠깐만. 아, 이러면 내가 쫄리는데? 두 번 남았어요. 자, 두 번 남았어요 이거. <laughs> 슬슬 지금 가능해다 건 사람들 쫄리죠? <laughs> 제발. 아, 좆됐다. 나 좆됐다. 잠깐만. 야, 나 이거 좆된 거 같은데? 대망의 마지막인데요? <laughs> 아, 진짜 이건 좀 떴으면 좋겠는데? 아니, 이건데 이거는 안 뜬 거 나도 기분 나빠 너무. 아니, 이젠 좀 떠야지. 호두짱, 우리 귀여운 호두짱, 내 품으로 와. 제발 내 품으로 와. 2만 포인트 먹었다고요? 씨발. <laughs> 122트. 122트 나왔어요. 이거 일단 띄우고 도박을 해야겠죠? 얘까지 일단 띄우고 도박을 하자. 이번엔 뜰 거 아니야. 그렇지. 이번엔 떠야지. <clears throat> 좆됐네. 좆됐어. 아니, 야, 잠깐만. 나 이거 큰일 났는데? 아, 이거 창도 못 먹겠는데 이렇게 되면? 아, 뭐 오늘 이렇게 되는 게 없냐. 아, 미치겠네. 아, 신용카드 한도 좀 잠깐 봐야 될 듯. <laughs> 어머, 좆됐네. 잠깐만. 아, <laughs> 반 트럭만 해야겠어. 반 트럭만.
자, 가능 3084포인트, 불가능 1530포인트 받겠습니다. 진행하도록 할게요. 아, 얘는 그만 줘. 심지어 다 삼성임. 오늘 왜 이러냐 나? 나 왜 벌 받지? 나 뭘 잘못했길래 벌 받냐? 아, 제발. 됐다. 아, 됐다. 결과 선택 가능. 포인트를 많이 잃으셨겠지만 그래도 조금 돌려드렸습니다. <laughs> 제 500포인트가 없어서 이삼님이 한강에 안 갔으면 됐어요 라고? <laughs> 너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하냐? 아, 저 작은 본전이라도 됐지. 난 본전도 못 뽑았어. 야, 잠깐만. 근데 나 이대로 끝낼 순 없어. 나 이거 1트씩 하더라도 하나는 뽑아야 돼, 진짜로. 이대로 보내버리면 안 돼. 그거 안...